네, 최기업 선생의 정관정요 해설 오늘도 합니다. 금강경의 이제 제 15분이죠. 지경공덕분의 이제 첫머리는 그 수보리야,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아침에 항하의 모래알수만큼 몸과 목숨을 바쳐 보시하고, 점심에 또 항하사 모래알수만큼 몸과 목숨을 바쳐 보시하고, 또 저녁에 항하사 모래알수만큼 몸과 목숨을 맞춰 보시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무량한 시간 동안 억천만겁을 몸을 바쳐 보시하였다고 하자라고 하는데, 초일분, 중일분, 후일분 이렇게 하셨죠. 지금 제가 정관정요 공부는 중일분, 우리 11시에 이제 항상 공부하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지경공덕분에서 그렇게 보시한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이 이 금강경을 듣고 이 금강경의 가르침이 정말 맞다라고 해서 그 믿는 마음을 어떤 역경계가 나와도 거스르지 않는다면 그 공덕이 앞에 보시한 아침, 점심, 저녁 그렇게 항하사만큼 칠보를 보시한 것보다 훨씬 더 수승하다. 이게 참 100% 납득이 이제는 받아들여지네요. 나이가 이렇게 되니까 죽기 전에 안 것만 해도 다행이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 정관정요 공부를 이 원각경 수행 중에 삼마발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삼마발제는 자기 육근을 다스리는 거거든요. 안, 입이, 설신, 의를 다스리는 거라고요. 사마타는 육경을 다스리는 거지만 삼마발제는 육근을 다스리는 거라고요. 더 정확히는 내 마음의 감정, 경험, 내 업에서 생기고 누적됐던 감정을 다스리는 공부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생의 승패, 뭐 돈의 승패, 출세의 승패, 모든 승패가 갈리는데, 내 앞에 경계가 나한테 다가온 이것의 낙처가 뭐지? 낙처가 뭐지? 이게 나한테 이런 일이 왜 왔지? 라고 해서 이거를 되돌려 비추어 보는 거죠. 되돌려 지혜의 빛으로 비추어 보는 거죠. 그걸 뭐 회광반조라고 하고, 이걸 나중에 되돌려서 모든 업이 발생했던 그 자리에 갖다 놓는 게 선나고, 이거를 우리가 지금 이제 낮에 수행 동안 해서 오후 5시에 올라가는 후일분에 올라가는 건데, 지금은 일단 삼마발제를 아셔야 되니까 이거를 되돌려서 비추어 보는 게 삼마발제라고요. 그래서 낙처고, 보살이라면 이걸 어떻게 했을까? 깨달은 사람이라면 이걸 어떻게 했을까? 군주라면 이런 걸 어떻게 했을까? 그거죠. 그래서 뭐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한테는 수도 없이 말씀드렸지만, 돌아가신 무산스님, 신흥사의 무산스님, 오현스님 속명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죠. 저보고 어우, 당신 한 500억은 벌겠네. 그래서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이것만 잘해. 그러면서 역순종횡 자제 이렇게 쓰더라고요. 역순종횡에 자제하면 500억은 벌겠네 그러시더라고요. 그 역은 내 마음에 거슬리는 역경계, 순은 내 마음에 드는 순경계, 종은 <clears throat> 그냥 흘러가는 대로, 횡도 어떨 때는 이렇게 저떨 때는 저런 상황이 어떤 경계가, 어떤 육근 경계가 반영되더라도 기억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사실 어제 뭐 제가 사마타 말씀드리면서 색성향 미촉법의 색성향 미까지는 감각이 쌓이고 쌓여서 생긴 물질이다. 그 다음에 법은 기억이 쌓이고 쌓인 물질이 쌓이고 쌓여서 생긴 물질이다 라고 했지만, 앞에는 몸이 기억하는 것이고 하나는 자기 머리가 기억하는 것이죠. 똑같이 사실은 다 기억에 의해서 그게 재생이 되는 거죠. 이 세상에는 반드시 자기가 저질렀던 일이 자기에게 오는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특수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인데 그게 삼마발제예요. 그게 삼마발제죠. 그러니까 역경계에 미소 지을 수 있을 때 우리의 운은 열린다고요. 그래서 이제 정관정요에서는 뭐 편안함을 경계하라고 하지만 우리는 사마타, 삼마발제, 선나를 통해서 그 편안하고 안락한 자리에 가 있어야지 되는 거지.
그냥 몸이 편안하다고 해, 몸이 편안한 거는 마음속에 불안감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돈도 더 찾아다니게 되고, 그래서 건강검진도 더 받으러 다니게 되고 하는 거거든요. 중생들의 편안함 속에는 불안감이 같이 있어요. 그런데 완벽하게 지금처럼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태까지 쓰지 않던 또 다른 나. 야, 그거 정말 수행을 해보니까 전부 알겠더라고요. 예, 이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 우리 삼마발제 정관정요 그 최기업 선생 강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피소드는 편안함을 경계하라입니다.
자, 다음 에피소드입니다. 자, 편안함을 경계하라고 했습니다. 자, 당태종이 천하를 지키는 일이 쉬운가 어려운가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위징이라는 사람이 매우 어렵습니다 라는 답을 했습니다. 자, 당태종이 현명하고 능력 있는 자를 임명하고 간언을 받아들이면 되거늘 어찌 어렵다고 하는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위징이라는 사람이 예로부터 제왕들은 상황이 위급할 때에는 현명하고 재능 있는 사람을 임명하고 간언을 받아들였습니다. 천하가 안정되고 살기 좋아지면 반드시 어떻게 게을러졌습니다. 나태해지려는 생각을 할 때는 간언할 때도 자기 앞날을 걱정해 모조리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라의 세력은 나날이 약해져 결국 위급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라는 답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편안함을 경계하라. 이 말인즉슨 제가 앞에서 말한 것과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이대로 계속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조금 그것을 경계하라는 뜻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로부터 어떻게 제왕들은 상황이 위급할 때는, 우리가 위급한 상황일 때는 현명하고 재능 있는 사람을 임명하고 간언을 받아들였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유튜브를 간혹 치다 보면 운이 좋아지는 때에 생기는 현상, 이런 유튜브들을 한 번씩 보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 그것을 보는 것은 나는 어떤가 하는 것을 한번 되돌아보기도 하고 어떤 설명을 하는지 궁금해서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럴 때 지금 어떤 얘기를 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자, 지금 이 상황을 미루어 봤을 때는 남의 간언이 들릴 때에는 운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는 내가 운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잘 들려야 합니다. 잘 들린다는 말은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이고, 마음이 열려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지 않고 흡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운이 좋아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절대적인 100%는 아닙니다만 그 중에 하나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어떻게? 간언이 잘 들리지 않는다. 내가 남의 충고가 그냥 잘 와닿지 않는다. 물론 듣고서도 아예 저건 나와 달라 그냥 배제해버린다. 이러면 혹시 내가 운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빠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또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그마한 상황을 통해서도 전체를 미루어서 짐작해 보는 것, 이런 것들을 또 하시다 보면 나는 어떤 경우에 잘 들리는지 어떤 경우에 잘 들리지 않는지 이런 것들도 상황 상황마다 찾아갈 수 있고 본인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또 그 다음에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편안함을 경계함으로써 어떻게? 부지런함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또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편안함이라는 말을 또 다르게 해석해서 무엇이든지 열심히 열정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것보다는 일단 방향성이 먼저 맞춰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가르치는 자료 해석에서 예전에 어떤 학생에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보는 것이 어떻겠니? 라는 추천을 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저는 그럴 수가 없어요. 저는 이렇게 보는 것이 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또 열심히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고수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열심히 한번 해봐 라는 이야기만 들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분명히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떤 것들이 그렇게 있지 않을지 하나하나씩 조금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물론 완벽하게 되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둘씩 발견되고는 합니다. 자, 여기서 열심히 했다라는 것은 잘못된 방법으로는 아무리 열심히 가야 종점에 종착지에 도달하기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자, 부산에서 서울을 가는데 제주도 방향으로 서울을 간다고 열심히 뛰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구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아야지만이 서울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부산에서 서울 방향으로, 북쪽 방향으로 정확히 선을 그어서 쭉 가게 된다면 최소한의 노력으로 여러분은 노력을 덜 하면서도 정확한 방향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편안함을 경계하라는 말은 무조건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방향을 먼저 맞춰놓고 그 다음에 열심히 하라. 이렇게 저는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저도 제가 중팔자라는 소리를 듣고 그 중팔자는 돈을 못 벌지. 그래갖고 이제 뭐 중팔자 반납하는 법이 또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제 몸을 그리고 생년월일을 넣고 거기다가 돈을 넣고 이제 어떤 절에 이제 부처님 앞에다가 뭐 이렇게 탁 놓고 돈을 안 넣으면 스님들이 확 버려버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중팔자 반납하는 방편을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참 바보죠. 아, 중팔자 얼마나 좋아요. 무심으로 정말로. 중팔자면 부처님처럼 만중생을 매겨 살릴 수도 있는 거고 달라이라마처럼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우리나라 뭐 그러신 분들 많잖아요. 뭐 성철 스님도 그랬고 뭐 청담 스님도 그랬고 백성욱 스님도 그랬고 아무튼 그래서 자기 앞에 반연된 사람들을 경제적으로도 뭐 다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건데 이 고깃덩어리 우승택 사주팔자가 중팔자라고 해서 중팔자이기 때문에 중은 내게 없는 거 아니에요. 내게 없으니까 너 맨날 주식하면 저기 깨먹지. 그러니까 지금 뭐 최기업 선생 얘기하는 대로 잘못된 생각으로는 암만 열심히 해봐야 안 되더라. <laughs> 근데 이런 공부 저랑 같이 하는 사람도 뭐 거진 중팔자 겁니다. 그러니 판단 잘 하십시오. 네, 오늘 중일분 우리 중일분 공부, 중일분 삼마발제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